홍순이도
어 그러니까 이제 내가 원래 내 전문 분야 나왔다 이거.
좀
너네 나왔다고 아까부터 허리는 서 있긴 했어.
홍순이도 어.
봤어 저 돌리려고 저 돌리려고 하는데 안 돌아가는 거지 저 걸려가지고.
아 영상으로 찍는 거야?
어.
나중 캡처.
지금 뭔가 홍순이가 열고 섭이가 묶은 거 같은데? 아니야?
아 저 풀 풀겠다.
응, 풀어줬어.
아니야 저 지금 걸렸어 지금 저기 걸렸어.
홍순아.
<laughs> 보이지? 저 돌리는 게 저 걸렸어. 이렇게 보면은 야 야.
어머, 콩, 어, 서가 안 돼, 서가 안 돼, 서가 안 돼. 저, 야, 쟤 저 디스크 빼, 빼겠다.
부시는데?
힘이 진짜 세구나, 제가. 귀여워.
이거를 빼줘야겠다.
아니야, 빼, 아니야. 저 할, 섭외할 수 있어. 왜냐면 아까 이거 했잖아. 이거 풀었으면 저거 다 풀 수 있어.
응.
비슷해.
어휴. 너거 안 하고 왜?